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의 완벽한 노후를 응원하는 트리니티증권티비의 낭만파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은 십일월 오일 오후 다섯 시 사십 분 지나는 시점이고요. 이수페타시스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수페타시스의 주가가 팔 거래일 연속으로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도대체 이 이수페타시스의 주가 흐름을 여러분들이 예측하기가 쉽지 않으시죠? 자, 일단 뭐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제 조금 있으면 하락은 멈춥니다. 뭐 여러분들 팔 일 동안 떨어져 내렸으니까 이런 얘기 누가 못하냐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말씀드릴게요. 이 자리쯤에서 이제 하락은 멈출 거고, 우리 이제 이슈부터 좀 확실하게 점검을 합시다. 일단 여러분들이 가장 의문점으로 생각하시는 거 뭐예요? 뭐 유상증자도 그렇고 갑자기 이차전지 회사는 왜 느닷없이 인수한다라고 하는 건지 뭐 답답해 죽겠지만 여러분들 가장 궁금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엔비디아의 주가랑 디커플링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최근까지 이수페타시스의 주가가 강하게 올라설 수 있었던 이유가 분명히 이 엔비디아 때문인데, 엔비디아의 주가는 우상향 추세 자체를 잘 유지하고 있는데 왜 이수페타시스는 떨어지느냐. 자, 여기에서 이때 여러분들 의문점이 출발을 하는 건데, 자, 일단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이 흐름이 다 이어질 겁니다. 자, 일단 지금 연기금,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 전장 부품주를 쓸어 담았다라고 해가지고 사실상 이게 이수페타시스의 주가 흐름도 상방으로 좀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PCB 이런 데도 당연히 쓰이기 때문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수페타시스의 주가는 팔 거래일 연속으로 뭐 하락 마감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뉴스 막 쳐다봐도 결국에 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모멘텀이 필요한 시점이다, 뭐 이러거나 있으니까 도대체 정보를 추릴 수가 없죠. 근데 여러분들 이게 불과 팔 거래일, 불과 일주일 전, 불과 일주일 전 요쯤에만 해도 삼성증권에서 추천 종목으로 나왔었던 종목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얼마나 이 허무하고 황당하고 어이가 없습니까? 그죠? 이런 근본이 여러분들, 어, 주식과 산업에 대한 구조를 이해하실 필요성이 있는데, 근본적으로 이제 돈이 들어오는 어떤 무언가를 하고 있는가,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러려면 산업의 어떤 구조로서 생각을 해볼 때 여기가 이제 태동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게 이제 어떤 특정한 종목에도 성립을 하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산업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이 시기에 뭘 하냐면은 다른 산업으로의 전환을 꾀합니다. 아, 여기 산업에서 더 이상 살아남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다른 산업을 노려볼까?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산업의 사이클 자체가 끝나요. 근데 이게 종목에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요 이차전지 쪽으로 해가지고 뭐 새로 시작을 하겠다고 난리 부르스를 치고 있잖아요. M&A 검토한다, 유상증자 한다. 음? 돈이 안 그래도 돈이 없는 거냐? 도대체 왜 유상증자를 하느냐? 아유, 이 상태에서 최근 유상증자를 진행해서 아, 뭘 하나 봤더니 이차전지 소재 기업을 인수하겠다. 뭐 이차전지의 방향성, 미래가 장기적으로 좋은 것은 맞지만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은 산업의 쇠퇴기에 있는 그런 흐름이랑 똑같이 흘러가는 거니까 요 단기적으로 봤을 땐 좋지 않은 흐름이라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빠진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전장 부품주 쓸어 담았다, 연기금이 이렇게 하는데도 연기금에서 실질적으로 매수 물량이 이수페타시스에는 들어오지 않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이런 흐름으로 딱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쩌라고 떨어지는 것만 줄창 말하네, 언제 올라간대, 그래서 혹은 뭐 이거 올라갈 수나 있는 건데, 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여러분들 딱 말씀드릴게요. 단기적으로는요, 여러분들 아, 내가 오래 버틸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차전지 잘 인수해가지고 잘 꾸려나가면 또다시 엔비디아 타고 주가 올라갔던 것처럼 이런 흐름 보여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우리가 인생 안 그래도 짧은데, 그죠? 육 개월 버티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뭘 중장기로 보고 앉아있냐, 그죠? 그래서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단기적으로 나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종목이 약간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른 모든 사람들 다 똑같이 생각할 겁니다. 어, 여기에서 역으로 난 버텨서 올라가는 거 기다리겠다? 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죠? 요거는 내가 최꼭대기 막 오만 구천칠백 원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할지라도 다음번 어떤 반등 사이클 한번 나올 때 잘 털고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럼 그 방법은 뭐냐? 여러분들, 음? 자, 일단은 시점을 알려면 요 엠에이씨디라는 걸 봐야 돼요. 주가가 올라가는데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이 나오는데 엠에이씨디 자체는 내려가죠. 이게 뭐냐면 하락 divergence라고 해요. 하락 divergence. 실제로 주가는 올라가지만 주가는 꺾일 위기라는 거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저점이 낮아져요. 그죠? 저점이 낮아지는데 엠에이씨디의 곧 저점이 높아진다. 만약에. 음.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되돌림이 나오면 요때쯤에 다시 반등이 나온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이거랑 똑같이 이때는 하락 divergence였고 이건 상승 divergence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거 만들어지게 되면 여러분들이 종목 조절, 비중 조절해서 내가 최꼭대기 오만 구천칠백 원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할지라도 요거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타점 나올 때 비중 잡으면은 어, 여기에 돈이 들어오면서 주가 한 파동 나올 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백 원이라도 수익 내고 나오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흐름으로 여러분들 가져가시면 되고, 그럼 어디에서 팔아야 되느냐, 그죠? 여러분들 아마 대략적으로는 요 정도 구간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구간, 그죠? 요 정도 구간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사실 이 흐름은 당일 당일의 수급도 봐야 되고 순간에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대략적인 틀은 요렇게 알려드렸지만 여러분들 혼자서 아마 하시는 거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 방법 정도는 말씀을 드리는데 나 혼자 하기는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이수페타시스 대응 요렇게 이수페타시스 대응 요렇게 여덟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대응 가능하시게끔 조치를 취해드릴게요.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여러분들 대응 가능하시게끔 어, 조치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영상을 조금 늦게 보셔서 지금 영상에 나오는 차트랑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차트랑 흐름이 달라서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 아 지금 좀 빨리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여덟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대응 가능하시게끔 조치를 취해드리도록 할게요. 음, 텔레그램 방 초대를 해드려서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어, 전반적인 큰 방향성은 잡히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결국에는 이 주식시장의 흐름이 돈을 바탕으로 형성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어떻게 이 우리 예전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 호랑이 굴에 끌려 들어가도 호랑이 굴에 끌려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아나올 수 있다. 그죠? 정신만 차리면 살아나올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신만 똑바로 딱 차리고 이 종목의 엠에이씨디 상승 divergence, 하락 divergence 이걸 바탕으로 어떻게 주가 상승 타점이 나오는지를 잘 관찰하시고 이 종목에 돈이 들어오는 시점이구나 라는 싶은 시점, 그 시점을 잘 노려, 노려가지고 타점을 잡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주가가 반등세가 나왔는데 모든 사람들이 아 지금 빨리 털어, 털어야 돼, 털어야 돼 하는데 더 이상 이 공급 압력을 수요의 압력이 이겨내지 못한다라고 판단이 되는 시점에 거래량과 수급 흐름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면서 종목에서 이탈하시면 여러분들이 백 원이라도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어떤 그런 방향성이 잡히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까지 이제 좀 오늘 영상을 좀 마무리를 드리겠고요. 이렇게 했는데 혹시 이해가 안 되고 내가 혼자 하기 어렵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에 이수페타시스 대응 이렇게 여덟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 대응 가능하시게끔 조치를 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해서요. 자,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